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흐려요. 비가 꼭 올 것 같거든요. 어, 여기 아이들 빨리 밥을 챙겨주고 저도 빨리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이 세팅을 했어요. 저리로 가거든요. 어, 어제도 여기 조금 청소를 했어요. 지금 은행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하루라도 청소를 안 하면 엉망이에요. 우리 용감이 다롱이는 둘이서 오늘 사이좋게 여기서 또 먹고 있고요. 어제 영상이 <laughs> 도중에 날아가가 우리 용감이 다롱이를 못 봤죠. 맛있게 지금 먹고 있어요. 밥 먹을 때는 얌전하게 밥 먹는 것만 지금 신경을 쓰거든요. 많이 먹어. 어휴, 근데 지금 또 아롱이가 이리로 오고 있거든요. 아롱 가자. 아롱이 가자. 아롱. 아롱이는 밥을 너무 빨리 먹어요. 보면 그래서 살이 쪄요. 밥을 천천히 이래, 이래 꼭꼭 씹어 먹어야 되는데 아롱이는 밥을 대체적으로 조금 빨리 먹는. 어서 올라가라. 올라가 그래. 어서. <laughs> 제가 용감이 다롱이한테 좀 신경 쓰고 있으면 샘이 났어 이래. 자, 올라가라. 어? 어서 자, 아롱이, 아롱이 거. 옳지. 하나 여기 오래 먹. 아롱. 그래, 옳지. 그래. 다리 치우고. 아유, 고집 봐라. 아유, 고집 봐라. 엎, 엎, 엎을, 엎을까 싶어서 저래 해도 제가 지켜보고 있으면 더 잘 먹어요, 아롱이는. <laughs> 아침에 저기 오나 안 오나 항상 눈을 어, 그쪽으로 호중해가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런 모습 보면 안쓰러워요. 바꿔가지고 어, 또 구름이가 왔네요. 구름아 가자. 구름아, 구름이가 요즘 들어 <laughs> 구름이는 아이들 위협을 안 하는데 다롱이가 구름이 보고 놀래서 또 저리로 부리부리 가거든요. 다롱아, 구름이는 얼마나 착한데, 응? 다롱, 그래, 구름아, 또 왔어. 가자, 가자. 하늘이는 요즘은 구름이하고 행복이하고 둘이서 기다리고 있어요. 보면. 가자, 가자. 행복이가 저쪽에 있고 요즘 구름이가 여기 나오니까 가자, 가자. 어서 가자. 행복이가 이제는 또 저 봐요. 저러고 있어요. 가자, 가자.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아이고, 좋았어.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아이고, 요즘은 저러니까 이제 하늘이, <laughs> 하늘이 자리가 없어졌어요. 둘이서 막, 막, 마중 나오고 막 그러니까. 아이고, 행복이도 요즘 몸이 단단하게 더 큰 것 같아. 행복이가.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아유. 가자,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가자. 저리로 가자. 어서 저리로 가자. 그래, 거기는 올라가면 안 돼요. 이리로 내려오세요. 저리, 저리로 갑시다. <laughs> 빨리 먹어야 된다, 봐라. 이거 지금 사람들 올 시간 됐는데 어서 먹자. 애들이 여기 지금 노인 일 하시는 분들이 오기 전에 다 먹어야 되거든요. 아니면, 아이고, 그래. 자, 아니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자, 안아. 자, 안아. 네. 안아, 안아. 자, 안아. 어서 먹어. 형태하고는 둘이 가운데도. 우리 행복이. 자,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많이 먹어, 행복아. 괜찮아, 괜찮아. 안 볼게. 아이고, 보면 또. 요즘 구름이가 요즘은 막 마중 나오고 그래요. 구름이가 요즘은 막 같이 동숙을 했어. 마중을 나오고 그러거든요. 개낭아, 개낭, 개낭아, 개낭아.
비낭이도 요즘은 제가 있는 시간 동안 와요. 요즘은 귀가 다 나서 갖고 기분이 좋아 갖고 이쁘게 단장도 하고 그루밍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이 여기 물을 먹기 때문에 제가 요즘 여기도 청소를 합니다. 여기하고 저쪽하고. 아이들이 모르고 이런 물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깨끗이 이렇게 퍼내거든요. 맑게 막 완전 막 영탄제같이 어, 구정물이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아이들 가는 어, 공간과 곳은 제가 그래도 신경을 써서 좀 청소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제 몸이 어, 힘들어요. 요즘은 숨이 좀 호흡이 조금 가쁘거든요. 우리 행복이 먹어. 맛있게 먹어. 저 남기면 안 돼요. 하늘이는 다 먹었어. 하늘이는 다 먹고 딱 먹을 만큼 먹으니까 하늘이는 몸이 딱 통통하게 야물게 딱 보기 좋아요. 우리 구름이는 먹는 것도 막 터프하게 막 너무 잘 먹어요. 먹는 양도 하늘이 두 배고. 구름이 맛있게 먹고 있어. 요즘은 구름이가 어째된 판인지 막 마중을 나와요. 아, 먼저 막 앞에 서서 구름이가 <laughs> 그러니까 하늘이하고 행복이가 또 뒤처졌어요. 구름이가 요즘은 저기까지 나와서. 근데 구름이는 다롱이 용감이를 이래 유혹도 안 하고 그러니까 다롱이가 되게 무서워하지는 않거든요. 어릴 때부터 또 서로 이래 보고 해서 아이가. 아롱아, 아롱아, 아롱.
누가 있네? 그래. 응? 왜? 왜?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날씨가 많이 흐려서 엄청 흐려요. 우리 치즈는 다 묶어서 위에서 편안하게 보이시죠? 쉬고 있네요. 치즈야, 치즈. 요즘 치즈는 여기 자리 다른 곳으로 잘 가지를 않아요. 조금 다른 곳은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자신이 없나 봐요. 그러니까 다들 나이가 들면 어쩔 수가 없어요. 힘도 없고, 어, 젊은 아이들한테 딸리거든요. 사람도 그렇고 고양이들도 똑같아요. 나이가 들면 어, 도태돼서 예, 자리에서 물러나야 돼요. 그리고 다시 어, 어린애로 이래, 이래 보면 행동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더라고요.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우리 영상이 계속 똑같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똑같아요. 아이들이 보면 여기는 똑같은 자리에서 밥을 먹고 이래 아이들이 항상 하루 우리 어, 밥 먹고 하루 일과 그런 식이에요. 그래도 이래 영상 봐주시면서 참, 어, 응원의 댓글 어, 다들 주셔서 제가 많이 그래도 힘을 어, 얻습니다. 어떨 때는 좀 지치거든요. 오랜 세월 동안 반복되는 일상생활에 어, 정말 아침에는 제가 바빠요. 어, 다른 데 일 가는 것보다 더 바빠요. 일어나서 모든 이 가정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생선 삶고 닭 삶고 어, 전부 다 이래 또 미리 일찍 일어나 갖고 다 그러기고 뭐고 닦아 갖고 이래 세팅을 해서 그래 오기 때문에 제가 이래 조금 더 이래 어, 의외로 일 다니시는 분들보다 더 바빠요. 그래서 항상 네 시나 네 시 어느 정도 되면 눈을 떠요. 습관적으로. 그래, 그리고 하루 일과를 지금 시작하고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되는 어, 아이들 이래 밥 챙겨주는 그런 일상 속에서 제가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어쨌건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